자, 복소수. 자, 복소수 할 거야. 우리 지금 예전에 뭐 우리 중학교 때, 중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했었던 거 혹시 기억이 날 거야. 그 수의 그 안 나? <laughs> 수의 구분해가지고는 요런 것들 했었던 거야. 자, 우리 정수. 정수는 양의 정수가 있고 0이 있고 음의 정수가 있고, 양의 정수 우리 흔히 자연수라고도 하지. 얘는 1 소수 합성수. 소수, 수, 요 정도 기억을 해주고, 여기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런 게 있었지. 이게 유리수란 뜻이지. 유리수, 이것과 함께 무리수. 자, 요걸 두 개 합쳐서 우리는 실수라고 했어. 실수라고 했고, 자, 이것까지가 배운 게 우리 중학교 때 3학년 때까지 배운 이제 모든 수야. 근데 이제 하나를 더 배우는 거야. 이제 실제로 존재하는 수기 때문에 실수라고 하고, 이걸 실제로 영어로는 real number야. Real number. Real이 진짜 리얼이래. 그 리얼이야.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닌 건 뭐냐? 허수라는 게 있다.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냥 허상으로만 존재한다. 그래서 이건 이미지만 존재한다고 해서 imaginary number야. 그래서 영어로는 I라고 많이 써. IM이라고 많이 쓰고, 얘는 RE라고 많이 써. 리얼 넘버, 여기선 imaginary number 해가지고 이거 두 개를 합쳐가지고 우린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복소수라고 해. 복소수는 그래서 실수와 허수를 모두 다 포함한 숫자를 복소수라고 해. 그런데 우리 실수 계산할 때 한번 생각해보자. 유리수와 무리수 계산할 때 같이 계산할 수가 있었니? 예를 들면은 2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7 마이너스 3 루트 3 하면은 얘랑 얘는 무리수잖아. 그지? 얘랑 얘는 유리수잖아. 그러니까 우리 유리수끼리 계산했고 무리수끼리 계산해가지고 얘는 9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우리가 계산했었었지. 그지? 자, 요거랑 똑같아. <clears throat> 복소수도 실수는 실수끼리만 계산이 돼야 되고 허수는 허수끼리만 계산이 돼야 돼. 자, 그러면은 자, 1은 복소수입니까? 맞아요. 복소수는 실수도 다 복소수이기 때문에 이 모든 숫자들을 다 다루는 것이 바로 복소수고, 복소수에서 우리가 안 배운 게 이 허수이기 때문에 이 허수에 집중해가지고 이 단원을 배우게 될 거야. 자, 그런데 이 단원을 접근하는 방식 자체는 너가 좀 이걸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뭐냐면은 복소수는 이 단원에서만 다룬다. 어차피 이 허수라는 단위 자체가 이 단원 아니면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미분 적분 같은 것은 결국에 우린 다 실수 범위에서만 다루기 때문에 죽어도 이 복소수에 관련된 건 나올 일이 없어. 좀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이 복소수, 이제 i라는 단위를 배우게 될 텐데 이 i를 배울 때는 여기 단위에서만 우리가 생각하면 된다. 딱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딱 여기에서 나올 수 있을 정도, 딱 그 정도만 해주면 돼. 너무 깊이 있게 허수를 알려고 하면은 일단 알 수도 없거니와 너가 괜히 힘들어진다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이 딱 이 교재에서 나온 정도. 물론 교재에서 나온 정도도 쉬운 수준은 아니야. 그냥 그 정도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좀 풀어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뭐 계산도 마찬가지란 소리야. 이렇게 뭐 실수끼리, 다시 유리수끼리, 무리수끼리 계산을 했었던 것처럼 이 복소수도 결국에는 실수들끼리, 허수들끼리만 계산이 가능하다. 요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실제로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우리가 복소수는 뭐냐면은 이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허수야, 허수. 복소수는 복소수가 허수는 아니야. 근데 우리가 복소수를 배움에 있어서 집중해서 생각해야 될 것은 허수라는 얘기야. 허수는 뭐냐면은 제곱해서 음수가 나온 수. 얘를 우리는 허수라고 불러. 모든 실수는 제곱하면 양수가 나오잖아. 동일한 어떤 그 뭐지? 부호, 음수면 음수, 양수면 양수라는 것을 곱하면, 동일한 걸 곱하면 당연히 양수가 나오게 돼 있잖아. 그런데 이놈의 복소수는 제곱했을 때 허수가 나와, 음수가 나와. 그래서 허수의 기본 단위라는 게 있는데 기본 단위는 바로 루트 마이너스 1이야. 루트 마이너스, 우리 이제 루트 안에 음수가 있는 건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마 계산해 본 적이 없을 거야. 계산이 안 되니까 안 나와. 그러니까 저게 뭐 저런 거 있을 수도 있지 않나 싶긴 하지만 이제 다 이제 교과 과정상에서 이런 경우를 다 배제하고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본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야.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었던 건 딱 한 번 있어. 언제냐면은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할 때. 우리 봐봐. 자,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에서 내가 b 제곱 마이너스 4ac가 만약 0보다 작으면 이건 어떻다고 했니? 근이?
없다고 했잖아. 없다고 했어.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 음수인 허수 단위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부터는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두 허근을 갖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나오게 될 거야. 이때 잠깐 그냥 요러고 넘어갔었던 거 말고는 이 루트 안에 음수가 나오는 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을 거야. 교육과 과정상에서 나오지 못하게 되어 있어, 그거는. <clears throat> 근데 이제는 우리는 이렇게 알아야 되고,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야. 이 허수라는 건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고. 그래서 얘를 우리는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은, 자, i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 우리 i를 표시할 때는 선생님들마다 다 틀려. 이렇게 쓰는 선생님들이 있고, 이렇게 쓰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이렇게 쓰는 선생님들도 계셔. 이거는 너가 좋을 대로 해. 나 같은 경우는 항상 그래. 나에게 이걸 제일 먼저 가르쳐준 사람이 쓴 것대로 내가 따라가게 되더라고. 나 같은 경우는 항상 <laughs> 이렇게 썼어. 그러니까 너가 쓰고 싶은 방식대로 써. 선생님 기분 나빠서 난 싫어요. <laughs> 이런 거 써도 상관없고 그냥 내가 쓰던 방식대로 써. 보통은 이렇게 쓰게 될 거야. 내가 이제 여기서 이제 열심히 <laughs> 수업 문제를 풀다 보면은 거의 요런 식의 이제 표시가 나올 테니까, 아, 저것이 복소수, 허수의 그 기본 단위인 i를 표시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고, 자, 그러면은 복소수라는 것은 실수라는 것과 허수라는 것을 다 합쳐가지고 통칭해서 나타내는 게 우린 복소수라고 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영어로는 컴플렉스 넘버야. 컴플렉스가 뭐니? 복잡한 수라는 뜻이야, 복소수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이 복소수를 나타낼 땐 보통 Z라고 이렇게 나타내고, Z라고 나타내고, 얘를 자, A 플러스 B I 이런 식으로 나타내. 그러면 얘는 뭐냐? 얘는 실수부야. 그리고 얘는 허수부야. 그러니까 실수와 허수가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복소수를 만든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A가 0이면은 그냥 허수만 있는 복소수가 되는 거고, B가 0이면은 그냥 실수만 있는 복소수가 되는 거지. 그냥 실수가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여기서 내가 조금 잘못 썼는데, 여기 애들 착각하는 게 있잖아. 허수부를 쓰세요 하면은 i까지 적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그건 아니야. 허수부는 이 허수에 있는 실수 부분, 실수 숫자, 요런 것을 우리는 허수부라고 불러. 그러니까 이 복소수 z라는 것은 실수라는 것과 허수 단위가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것을 된다는 거예요. 이때 a, b는 실수야. a, b는 실수. 실수에다가 i만 곱해주면은 그게 그냥 허수가 되는 거야. 알겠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우리가 나와 있는 거고, 자, 이때 만약에 if a가 0이면은, 자, 실수부 없이 허수만 있는 거잖아. 어떤 복소수가 실수부가 없고 허수부만 있는 것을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순허수라고 불러. 순허수가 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고, 자, b가 0이면은 이것은 실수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것은 간단한 내용이니까 잘 기억을 해줘야 되고, 자, 이것을 지금 순허수와 실수를 비교할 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봐봐. 어떤 복소수 z를 제곱하면은, 제곱해볼게. 지금부터 얘를 제곱해본다고. A 플러스 b i를 제곱해보겠다는 거야. 그럼 얘는 a의 제곱 플러스 2a b i. I는 그냥 문자처럼 취급해주면 돼. 중요한 건 이 i가 문자가 아니 되는 경우는 제곱이 됐을 때야. 야, i는 제곱하면 뭐가 된다고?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야. 그럼 봐봐. 지금 얘를 제곱을 해볼게. B의 제곱, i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얘는 a 제곱 플러스 다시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ab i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봅시다. 근데 봐봐. 그럴 때는 이렇게 됐을 때는 얘가 실수부가 되고 얘가 허수부가 되겠지. 그치? 그럼 봐봐. 야, 어떤 복소수에 제곱이 실수라면은 얘는 순허수이거나 실수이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야. 맞지? 얘는 순허수 또는 실수야. 맞지? 자, 이 복소수가 그러면 제곱을 한 게 만약에 양수면은 플러스면 어떻게 될까? <clears throat> 플러스면은 얘가 양수야. 제곱을 했는데 얘가 양수가 나왔다는 거야. 양수가. 그지? 그러면은 어떤 게 더 큰 애가 될까? A 제곱이 더 큰 애가 나온다는 거야. 그지? A 제곱이 더 큰 애. 음수면은 그지? B 제곱이 더 큰 애가 나온다는 거야. 맞지? 그리고 이 복소수의 제곱이 만약에 허수라면 어떻게 될까? 얘랑 얘의 절대값이 같겠지. 그지? A와 B의 절대값이 같으면 그냥 허수만 나올 거 아니야. 그렇지. 이렇게 돼서 어떤 복소수의 제곱에 대해서 이렇게 힌트를 주는 경우가 있어. 어떤 제곱을 했는데 얘가 실수가 나왔다. 내지는 허수가 나왔다. 음수가 나왔다. 양수가 나왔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자, 만약에 여기서 음수가 나왔다 그러면은, 자, A가 0일 수도 있겠지. 양수가 나왔다. 그러니까 A가 0이면은 봐봐. 자, 또 이렇게 생각해보자. 얘가 실수인데 양수가 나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 그러면은 허수부는 없어야 되잖아. 그지? 없어야 돼. 그럼 A가 0이거나 B가 0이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니겠니? 맞지? 어디 둘 중에 하나는 0이야. 근데 양수인데, 양수니까 어떤 게 얘는 전체만 이렇게 나오면은 얘는 음수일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얘는 양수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 복소수의 제곱이 양수라는 것은 얘가 0이라는 거야. B가 0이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그냥 실수인 거야. 근데 얘가 만약에 음수라면은 얘만 남고 얘는 없는 거잖아. 그지? 얘가 0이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순허수가 되는 거지. 요까지 이해 가겠니? 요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 실제로 복소수 문제에서 힌트는 다 이런 식으로 주어져. 그러니까 이것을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clears throat> 자, 복소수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자, 복소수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을 고르라고 한다면은, 자, 이건 정말 제일 중요한 거다. 복소수는 대소비교가 불가하다. 대소비교가 불가하다. 그냥 요것만 알고 있어. 자, 왜 그런데 증명할 필요도 없고 이것은 그냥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자, 그리고 두 복소수가 있습니다. 자, Z1이라는 복소수가 있어요. 얘는 A 플러스 B I라고 하고, 두 번째 복소수 Z2가 있는데 <clears throat> 얘는 C 플러스 DI 이렇게 됐다라고 치자. 그러면은 만약에 Z1과 Z2가 같다라는 것은 실수부와 허수부가 각각 같다라는 얘기야. 자, A랑 C가 같다는 얘기고 B와 D가 같다는 얘기야. 두 복소수가 같을 조건은 그냥 요거야, 요거. 자, 이건 기억해 줘야 되고, 두 번째 이제 켤레 복소수.
얘가 조금 골치 아픈 녀석인데 켤레복소수는 뭐냐면은 자, 어떤 복소수에다가 위에다가 바를 붙이면 우리는 이걸 켤레복소수라고 해. 그럼 원래 z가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i라고 했을 때 켤레복소수 z는 뭐냐면은 무조건 무조건 허수부의 부호를 바꾼다. 요거야. 자, 허수부의 부호만 바뀌어야 돼. 얘는 그냥 그대로 놔두고 얘만 bi가 되는 거야. 허수부의 이것만 바뀌어야 된다. 자, 요거 때문에 되게 재밌는 성질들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 근데 이거 사실은 아직 우리 이제 고등학교 정도 수학을 할 때는 이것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 이제 나중에 복소 제곱이라는 게 나와. 얘랑 얘를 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냥 참고로만 알아도 이게 나중에 나오긴 나올 거야 아마. 만약에 z와 z제곱이 곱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돼. 이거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잖아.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인데 얘까지 제곱이 되니까 플러스가 돼가지고 이렇게 된다고. 이게 복소 제곱이라고 하는 거거든. 근데 얘는 뭐야? 복소수 두 개를 곱했더니 어떤 제곱 뭐가 나왔어? 실수가 나온 거야. 그리고 요거 자체가 나중에는 좀 어려운 얘기인데 양자역학에서 확률로 나와. 이건 좀 되게 어려운 얘기야. 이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 근데 켤레복소수는 엄청 많이 나오게 될 거야. 엄청 많이 나오게 되니까 중요한 거 이 켤레복소수 계산을 할 때 무조건 허수부의 부호만 바뀐다는 거. 그러면 만약에 어떤 복소수가 그냥 실수야. 어떤 z가 a야. 그러면은 어떤 그 복소수의 얘는 그냥 a야. 똑같다라는 거야. 허수부가 없으니까. 허수부의 부호만 바뀌는 거야. 무슨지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야, 내가 얘기한 거 잘 들어야 되는 거야. 지금 여기서 특히 나 얘기해줬던 거는 지금 문제 풀 때 엄청 그 조건으로 엄청 많이 나와. 그러니까 허수가 0, 허수부 또는 실수부가 0이구나라는 것을 판단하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니까 여기 밑에 써있던 것들은 좀 잘 기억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 자, 91페이지 복소수의 사칙 연산이야. <clears throat> 일단 복소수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어떤 복소수를 나오든지 간에 일단 z라고 두고 얘를 a 플러스 bi라고 놓고 문제를 푸는 습관을 좀 들여. 지금 나중에 되면은 <clears throat> 실제로 그냥 이렇게 만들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생기는데 처음 지금 해보는 거잖아. 처음 해보니까 실제로 곱할 때도 그냥 일일이 하나씩 다 곱해보라는 얘기야. 좀 귀찮고 힘들더라도. 자, 알겠니? 자, 만약에 사칙 연산 같은 경우 이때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연산 같은 경우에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끼리 계산하면 돼. 아까처럼 똑같이, 아까 우리 유리수랑 무리수 계산할 때처럼 똑같이 그냥 계산하면 돼. I 있는 놈들끼리 곱하고 뭐 실수 있는 애들끼리 그냥 더하고 빼고 하면 돼. 이렇게 곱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자, 똑같아. 분배 법칙 이용하면 돼. 자, 곱할 때는 분배 법칙 이용하면 돼. 만약에 Z가 이렇게 있고 Z2가 C 플러스 DI 이렇게 되어 있다면 얘는 Z1, Z2는 그냥 똑같이 A 플러스 DI, C 플러스 DI인데 그냥 이 I를 문자처럼 생각하라는 소리야. 그러면은 AC 곱하면은 자, AC 플러스 ADI 플러스 BDI 플러스 BCI네. BCI 더하기, 근데 이거 두 개 곱하면서 II가 제곱되면서 이게 마이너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BD 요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되고, 결국에는 뭐다? AC 마이너스 BD 플러스 AD 플러스 BC의 I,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 우리가 유리화 했었지? 분모의 유리화 했었지? 이 복소수 같은 경우는 분모를 실수화를 할 수가 있어. 실수화. 어떻게 되느냐? 자, 분모의 실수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 그대로 준용을 해볼게. 만약에 <clears throat> 자, Z1 분의 Z2 이런 게 있다고 쳐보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A 플러스 BI 분의 자, C 플러스 DI 이렇게 쓸 수 있거든. 얘를 실수화 하려면은 똑같아. 여기다가 A 마이너스 BI 켤레 복소수 곱해주는 거야. BI에다가 눈이 시뻘개지고 있어. <laughs> 참아, 좀만 참아. 거의 끝났어. 금방 와요. 자, A 마이너스 BI 이걸 곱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얘가 뭐야? 분모가 어떻게 돼? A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B 제곱분의 뭐 엄청나게 복잡한 어떤 것들이 나오겠지. 요거 나오겠지 뭐. 그지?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나눗셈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이게 사실은 다 끝인데, 자, 여기서 이제 나온 나머지 남은 건 이제 켤레 복소수 얘기가 나와서 다음 92페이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92페이지. 자, 켤레 복소수의 합과 곱. 켤레 복소수의 합과 곱 봅시다. 이거는 그냥 Z를 A 플러스 BI라고 놔두면은 당연히 Z bar는 A 마이너스 BI이기 때문에 자, Z 플러스 Z bar는 그냥 뭐야? 2A야. 맞지? 이거 뭐 고민하고 말 것도 없어. Z 곱하기 Z bar는 아까 얘기했던 복소 제곱이기 때문에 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야. 여기 나와 있는 게 공식처럼 여기 나와 있는 거야. 쓰면 돼. 알겠지? 그렇지? 자, 4번 복소수 연산에 대한 기본 법칙. 일단 덧셈이나 곱셈에 대해서는 당연한 말이지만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앞뒤 바꿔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야. 교환 법칙이 성립되고, 자, 켤레 복소수의 성질 같은 경우에는 요것은 좀 다 암기를 했으면 좋겠어. 여기다 그냥 별표 하나 쳐놓고 나중에 이제 골치 아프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쉽게 쉽게 가면 돼. 전체에다가 전체의 켤레 복소수를 취하면은 각각의 켤레 복소를 취한 거랑 같다는 거야. 별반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어, 거기는. 그냥 전체의 켤레 복소수가 돼 있으면 각각에 있는 복소수들한테 전부 다 그냥 켤레 복소수만 해주면은 다 같아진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리고 켤레 복소수에서 조금 하나는 더 알아야 되는 거. <clears throat> Z의 바에 여기에 바를 하면은 그냥 원래 Z가 나온다. 그지? 얘다 바 하면은 얘가 허수가 바뀌고 여기다 또 바 하면은 이게 다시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원래로 돌아온다라는 거. 요걸 좀 기억하면 좋겠어. 여기서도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래. 자, Z1 플러스 Z2의 바의 바 이런 게들이 나온다고 가끔씩. 그럼 얘는 간단하게 Z1의 바 플러스 Z2 이렇게 바꿔 써도 우리가 전혀 무방하다. 알겠지? 이게 연산 법칙이야. 이게 다 끝이야. <laughs> 자, <clears throat> 처음 하는 거다. 복소수라는 것을 처음 접하는 거야. 처음 접하는 거니까 앞에 있는 것들 하나하나 잘 꼼꼼히 읽어보고 보기 있는 문제들도 하나도 빼먹지 말고 다 꼼꼼하게 다 풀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여기 있는 문제들 한번 딱 쭉 풀어보고 아마 오늘 1교시 끝날 때쯤 되면 요 복소수 정도 풀 수 있을 거야. 큰 문제 없이 풀 수 있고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나오는 복소수의 성질이거든. 복소수의 성질까지 오늘 2교시에 또 공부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알겠지?